오늘 낭독할 책은 스몰 윈입니다. 지은이 신동선. 신동선, 신경과 전문의, 현재 경기도립 노인전문병원 원장으로 재임 중이다. 중앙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같은 대학에서 석사 및 신경과 전문의 과정을 마쳤다. 언어만을 듣지 못하는 장애에 대한 뇌신경 연결로 대한신경과학회 우수 논문상을 수상했다. 낭독하겠습니다. 네, 이 책은 총 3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1부 한 번에 하나씩 뇌신경을 연결하라. 2부 뇌를 변화시키는 연습법. 3부 한 번에 하나씩 제대로 연습하기. 이렇게 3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네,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2부 뇌를 변화시키는 연습법 이 부분입니다. 낭독하겠습니다. 뇌를 바꾸는 연습법 크랩. 어떻게 연습하면 가장 효과적일까? 중간에 그만두지 않고 계속 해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일까? 앞서 언급했듯이 반복과 노력은 세포 내에 특정 물질이 쌓이도록 만든다. 연습의 핵심은 특정 물질의 세포 내 농도가 쌓여서 핵까지 확산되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다. 결국 핵까지 확산된 특정 물질은 DNA를 자극하는 CREB1이라는 단백질을 자극하여 장기 기억으로 머릿속에 자리하게 된다. 뇌를 바꾸는 건 바로 이런 작은 성공들이다. 그리고 이런 작은 성공들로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원리는 간단하다. 뇌를 바꾸려면 반복과 노력으로 CREB1 단백질을 자극하면 된다. 자주, 꾸준히, 즐겁게 반복과 노력을 가능하게 하는 원칙은 다음에 네 가지로 압축할 수 있다. 원칙 1. 작게 쪼개라. 원칙 2. 자주 꾸준히 반복하라. 원칙 3. 감정을 담아라. 원칙 4. 자신을 믿어라. 이 네 가지를 머릿속에 담아둔 다음 연습 시스템을 정교하게 다듬는다면 스스로 놀랄 만한 성과를 손에 쥘 수 있을 것이다. 이들 네 가지 원칙을 과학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연습을 위한 기본 공식을 미리 공개하자면 아래와 같다. 뇌신경과학자로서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는데 두고두고 도움이 될 만한 공식이라 확신한다. 요약하자면 이렇다. 목표로 하는 것을 작은 덩이로 쪼개고 피드백을 받아서 무한히 반복한다. 이를 위해서 자신의 내적 동기를 살피고 연습 시스템을 구축한다. 미리 말해두자면 연습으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항상 연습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스스로를 점검해야 한다. 가장 먼저 작은 목표로 나누어지는지 반복을 최대화하고 있는지를 점검한다. 또 작은 목표는 약점을 향하고 있는지 빠르고 정확한 피드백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점검한다. 동기부여가 잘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이러한 과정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의 시스템으로 자동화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고민해야 한다. 이런 연습을 통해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큰 목표에 도달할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영어 공부를 할 때도 작은 목표를 세우고 반복해야 한다. 최종적으로 어느 수준을 목표로 하는가? 그에 따른 약점은 무엇인가? 특정 발음이 안 들리는가? 해석이 안 되는 것인가? 약점을 파악하고 피드백을 받으면서 반복한다. 인생의 영어 공부가 진짜로 필요하다고 스스로 느끼는지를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다. 동기가 확고하다면 자동화된 연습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여러 아이디어를 모으고 직접 시도해본다. 약점, 피드백, 동기부여 시스템, 어떠한 연습이든 이것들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 약점을 파악해서 초점화된 연습을 하고 있는지, 피드백이 빠르고 정확하게 세팅되어 있는지, 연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스스로 즐겁게 반복해서 연습하고 있는지 등을 살펴야 한다. 다음의 표는 연습 시스템이 잘 설계되는지를 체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다음에 이어질 내용들은 위의 연습 공식을 제안하기 위한 뇌과학적 원칙에 대한 배경 설명들이다. 장황하지만 미리 숲을 보고 지도를 손에 들어가면 길을 잃지 않으리라 믿는다. 작게 쪼개라. 원칙 1. 목표를 잘게 나누어라. 모든 연습에는 과정이 있다. 한 번에 한 입씩 먹어야 한다. 천리길을 가려면 첫 걸음을 떼고 두 번째, 세 번째 걸음을 계속 떼야 하는 것이다. 작은 목표를 향해 한 발씩 따라가다 보면 큰 목표에 한껏 다가가 있을 것이다. 테니스를 보자. 테니스의 목표는 단순하다. 상대의 코트에 공을 떨어뜨리기. 하지만 단순한 목표를 위해 배워야 할 것들이 여러 가지다. 포핸드, 백핸드, 포발리, 백발리, 스매싱 등 이것들은 단순하지만은 않다. 포핸드도 모양에 따라 다양하게 나눌 수 있다. 높은 공, 낮은 공, 빠른 공, 느린 공, 스핀이 많이 걸린 공, 스트레이트 공, 슬라이드 공, 다양한 동작이 있으며 동작마다 배우고 익혀야 한다. 포핸드의 스핀 동작을 보자. 공이 라켓에 닿기 바로 전부터 라켓은 올라가고 있어야 한다. 스핀이 걸린 공을 만들기 위해서는 스핀 감각을 익혀야 한다. 테니스 기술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아주 중요한 기술이다. 이 기술을 익힌다고 해보자. 특정 동작이 정확하게 나올 때와 그렇지 못할 때를 먼저 구분해야 한다. 감각으로 느낄 수 있다면 좋다. 정확하기만 하다면 가장 빠른 피드백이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다면 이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한다. 특정 동작에 대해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성공과 실패를 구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특히 무의식적 기억은 맞다와 틀리다를 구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성공과 실패를 구분하는 수단이 레슨 코치의 피드백일 수도 있고 동작이 정확히 이루어지는지를 확인하는 영상일 수도 있다. 피드백이 정확하게 설계되었다면 이후부터는 쉽다. 양으로 밀어붙이면 된다. 성공 확률이 높아지도록 반복하면 된다. 피드백이 빠르고 정확하다면 성공 확률은 어떻게든 올라간다.
작은 성공들이 쌓이면 알게 모르게 실력이 쌓여간다. 영어 공부를 예로 들어보겠다. 자신의 병목 지점을 찾아야 한다. 그리고 가장 약하면서도 중요한 부분을 찾아야 한다. 영어를 나누어 보자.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 등이다. 듣기를 다시 뜯어보자. 왜 안 들리는가? R 발음인가? L 발음인가? 아니면 연음인가? 그것도 아니라면 문장 해석이 안 되는 것인가? 우리나라에 없는 발음이 문제일 수 있다. 익혀야 한다. R, L, V, F를 따로 떼어내서 반복해서 듣고 또 발음해 보아야 한다. 정확한 발음을 구분하고 발음할 수 있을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해서 장기 기억을 만들어야 한다. 장기 기억이 만들어지면 의식적으로 집중하지 않아도 발음을 구분할 수 있고 발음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 연습량을 쌓아야 한다. 영어가 안 들리는 이유는 복합적이다. 자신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꾸준히 관련한 약점 시냅스를 연결해야 한다. 흔하게 주한미군 방송 AFKN 코리아를 틀어놓고 있으면 영어가 어느 순간 들린다고 한다. 하지만 단언컨대 몇 년을 들어도 안 들리는 것은 계속 안 들린다. 안 들리는 이유를 분석하고 이에 대하여 따로 작은 목표를 세워 피드백하면서 반복해야 한다. 그래야 의미 있는 연습이 되는 것이다. 단어도 마찬가지다. 단어가 문제라면 꾸준히 외워야 한다. 순간적으로 알 수 있도록 반복해야 한다. 반복하면 단어의 의미와 영어가 이어진다. 한국어의 단계를 거치지 않고 바로 시냅스가 이어지도록 연습량을 채워야 한다. 영어의 R 발음을 듣고 따라 읽기를 연습해보자. 만약 발음을 따라하지 못한다면 다음을 생각해 볼 수 있다. 귀의 기능이 떨어지는지 않는지, 청각 영역의 R 발음에 대한 인지가 어려운 것은 아닌지, 또는 R 발음을 내는 입모양을 만들기 어려운지 등을 말이다. 청각 영역의 R 발음 듣기가 문제인지, 운동 영역의 R 발음 연습이 되어 있지 않은 것을 알아야, 즉 각각의 약점을 구분해야 R 발음에 대한 연습 계획을 세울 수 있다. 무엇이 안 되는지를 섬세하게 파악해야 한다. 큰 덩어리를 작게 나누어라. 타겟팅할 수 있는 크기로 잘게 나누어 공략해라. 그리고 부족한 부분에 집중하라. 잘게 나누고 반복하여 무의식적 수준이 되도록 연습량을 채워라. 관련된 시냅스가 촘촘하게 된다. 그 순간 재능은 정교해지고 확장된다. 네, 오늘은 스몰 윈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잘게 쪼개라. 그리고 반복하라. 뇌신경과 전문의가 알려주는 강력한 연습의 기술 스몰 윈입니다.